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찬이TV의 찬이와 수빈입니다. 오늘은 수빈이와 함께하는 이 놀이를 한번 홍보해 볼 건데요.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거는 미니언즈네요. 미니언즈가 몇 마리 있죠, 수빈이님?
세 마리야. 이거는 영화관에서 우리 아빠가 사준 겁니다.
네, 그러면은
전원을 한번 켜볼까요?
전원을 켜본대. 그런 노래가 나오면서 얘가 올라가네요.
왜요?
이렇게 내려와요. 그러면은 여기를 통해서 첫 번째에도 오고 두 번째에도 다시 세 번째도 옵니다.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, 이제 전원 좀 꺼주세요.
네. 근데 그거 아닙니까?
이게 천천히 걸릴 때도 있고요. 전원 멈춰주세요.
잠깐만요.
얼른이요.
오이!
네.
<laughs> 샌드드리고.
자, 보시면은 일단 저희가 이걸 원상태로 되돌려 볼게요. 자, 네, 이렇게 됐어요.
네, 이렇게 준비되어 있군요.
이거랑 이거 올라가는 계단이랑 이런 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위에 뭘 꽂아야 되는데요. 일단 이 노선을 꼭 꽂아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안 꽂아져요.
네. 이게 여기입니까? 아니네요. 네.
맞춰볼까요, 한번? 일단은 처음에는 이걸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 여기가.
네, 문세윤 씨가 거기라고 하네요.
어? 아니네요? 맞나요?
맞네요, 맞아요.
오, 맞네요.
이렇게 됐어요. 두 번째는 이곳에다가 꽂아야 돼요.
이거?
그건 아닌 것 같네요. 꽝이에요, 문세윤 씨.
여기입니다.
이거 맞아요, 진짜로?
네. 이렇게 봐봐요. 오, 여기 있네. 예.
이거 좀 잠시 들고 계주세요. 잠시만요.
여기. 이건. 예.
자, 문세윤 씨 이거 좀 잠시만 이렇게 해서 들고 계세요.
네.
자, 그럼 이제부터 제가 이거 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다시 저희가 만들었고요. 일단 그 다음은 여기에 이
예. 그러면, 이런, 말에.
깃발에 여기는 작은 홈에 맞춰서 원하는 색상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.
네.
노란색 원하는 대로 이거는 꽂으실 수 있어요.
네, 저희가 원하는 대로.
저희도 원하는 대로. 자, 그런 다음에
이거 다시 꽂으면.
근데 뭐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.
네.
이게 있었나요? 뭔가 이상한 것 같지만
알라. 뭐.
뭐 틀린 점이 있으시다면은 댓글 같은 걸로 올려주시고요. 저희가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올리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이런.
천천히 이렇게 내려가고요. 이상한 노래가 나오면서 올라갑니다.
이렇게 올라가군요.
네, 이렇게. 이상으로 문찬이와 은수빈이의 좋은 놀이였습니다. 안녕, 여러분.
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. 안녕. 빠이빠이.